바로 한번 산지 좀 보여드리고 cuvée 설명 좀 하고 tasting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처음 소개하는 쥐라 와인, 처음 소개하는 domaine이어가지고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지도부터 보고 갑니다. 또 처음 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쥐라가 어딨냐? 요 동쪽에 있습니다. 부르고뉴가 바로 왼쪽에 있고요. 남쪽으로 뭐 보졸레, 사부아가 있고 북쪽으로는 알자스가 있습니다. 보통 북쪽 산지에 이제 속하고요. 지역 이름이 쥐라잖아요. 여기에 쥐라 산맥이 이렇게 있어요. 그 말인즉슨 완전 산에 위치해 있는 와인 산지고, 그러니까 언덕으로 막 돼 있겠죠. 대륙성 기후입니다. 프랑스에서 가장 춥기로 유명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쥐라가. 서늘한 그런 좀 와인들이 많이 생산된다. 부르고뉴랑 바로 옆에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쥐라에서 가장 많이 생산하는 품종이 뭔지 아세요? 샤르도네입니다. 장 프랑수아 에슬러, 쥐라 지역의 대표 산지인 아르부아 남쪽 발소네트라는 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르부아 정도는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아주 쥐라에서도 유명한 에이오씨 중에 하나니까. 이 마을에는 내추럴 와인의 유니콘 같은 도멘 데 미후아가 있으며 주변 마을에는 지역 대표 메이커인 장 프랑수아 갸느바, 도멘 라베가 있습니다. 그래픽 디자이너였던 에슬러는 와인에 대한 열정으로 와인업계로 전업을 하였습니다. 약 삼 년간 와인샵에서 근무한 후 서른아홉 살이 돼서 양조학교에 입학하였으며 졸업 후에 다른 와이너리에서 경험을 쌓은 후 이천이십 년 본인의 첫 와인을 만들었습니다. 양조시에 화학적 요소를 배제하고 만들고 있고 일부 cuvé는 부르고뉴 이탈리아의 헌 오크통을 사용해 숙성을 합니다. 일 헥타르로 시작해 지금은 총 삼 점 오 헥타르를 가지고 본인의 와인을 만들고 일부 포도는 유명 내추럴 와인 생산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설비 시설이 다 갖춰지지가 않았어요. 자기 이제 capa만큼 와인을 만들고 나머지는 다른 와이너리에다가 포도를 판매하고 있는데 아무나한테 파는 게 아니고요. 되게 유명한 생산자들한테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유명한 생산자들도 이 에슬러가 어떻게 포도 재배를 하는지에 대해서 신뢰가 있다는 뜻이겠죠. Cuvée 설명 또 해드릴게요. 장 프랑수아 에슬러 프리미에 파. Premier가 이제 처음이라 뜻이고 pas가 첫걸음? 약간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본인한테는 첫 빈티지고 첫 와인이거든요. 이 와인이. 나름 이 에슬러한테도 굉장히 소중한 cuvé인 거예요. 빈티지 이천이십 년이고 이제 알코올이 십일 점 오 도, 등급은 에이오씨 꼬뜨드 쥐라. 이 꼬뜨드 쥐라가 쥐라에서 가장 많은 그 에이오씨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생산량이. 아주 일반적인 쥐라 와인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품종은 샤르도네 백 퍼센트, 오크 숙성을 이 년 했습니다. 꽤 길게 했죠. 그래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쥐라 지역은 샤르도네, 사바냥 등으로 블렌딩 또는 단일 품종으로 화이트 와인을 만드는데 대부분이 내추럴 와인으로 포도 재배부터 양조까지 화학적인 요소를 배제하고 자연적으로 와인을 만들어 캐릭터가 독특하고 개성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에슬러 샤르도네도 내추럴 와인으로 초반에 살짝 쿰쿰한 향이 느껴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과실향과 견과류, 꿀향 등이 올라오며 복합적인 노즈를 보여줍니다. 입에서도 처음엔 통통 튀는 모습을 보이지만 breathing 될수록 가볍고 우아한 느낌의 미네랄 뉘앙스도 잘 보여줍니다. 최소 한 시간 이상 breathing 후 차갑게 서비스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천십 년 한국 소믈리에 대회 우승자 황지민 소믈리에가 자신있게 추천하는 맛있는 내추럴 와인을 함께 즐겨보세요. 추천 페어링으로 새우구이, 치킨 너겟, 생선전, 크림 파스타 이렇게 적어놨는데 저희는 파스타하고 너겟 오늘 준비했으니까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tasting을 할 건데, 저희는 이거를 한국 시간으로 여덟 시에 오픈을 했어요.
여덟 시.
한 시간 십 분 정도가 지났습니다. Tasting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색을 먼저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색이 조금 진한 편이에요. 노란 빛깔이 딱 돌고 약간 금빛깔 진한 편입니다. 일반적인 예를 들면 부르고뉴 샤르도네 이런 거랑 비교하면은 좀 더 진한 편인 것 같아요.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아, 음, 한 시간 요렇게 잘한 것 같아요. 좀 하얀 꽃향이 아주 인상적이에요. 그 푸릇푸릇한 초록초록한 뉘앙스도 좀 있거든요. 되게 멋있게 펼쳐진 좀 그런 들판이 좀 느껴집니다. 그리고 또 그 좀 시트러스 계열의 레몬이나 그런 라임 같은 그런 과실 뉘앙스하고 거기에 플러스 좀 진한 노란 과실 뉘앙스도 분명히 있어요. 좀 살구나 복숭아 같은 거.
숨을 깊게 들이쉬면 뒤쪽에서는 좀 오크의 느낌도 올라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좀 구수한 그 견과류 같기도 하고 오크 같기도 하고.
쥐라 샤르도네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좀 그런 구수한 견과류 향이거든요.
음.
그리고 좀 꿀. 그게 굉장히 또 잘 나요. 맛 한번 볼까요? 산도 세죠? 이게 진짜 좀 쥐라의 화이트 내추럴의 아주 대표적인 특징이에요. 이런 산도가. 정말 레몬즙 착 짜가지고 입에 먹는 것 같아요. 시간 지날수록 좀 더 가라앉긴 할 건데 이 텐션은 아마 계속 유지를 할 겁니다. 요거는 완전 내추럴 와인이에요. 흔히 내추럴 와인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산화황 안 넣고 포도 재배할 때도 뭐 살충제나 이런 거 안 쓰고 화학적인 약 안 쓰고 이제 한다고 하잖아요. 요게 딱 그렇게 만든 거예요. 제가 와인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분들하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내추럴 와인에 대한 편견을 많이 갖고 계시고 실제로 내추럴 와인이 안 좋은 경우도 많이 있어요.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bon vin naturel 해가지고 맛있는 내추럴 와인을 먹어야 된다. 제 기준에서는 요게 맛있는 내추럴 와인입니다. 초반에 아마 따셔가지고 바로 향 맡아보신 분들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콤콤한 게 좀 느껴지셨을 거예요. 심하게는 아니에요. 왜냐면 얘는 원래 그렇게 심하게 콤콤한 느낌이 아니어서 막 엄청 콤콤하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그런 내추럴 뉘앙스가 있는데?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시간 breathing을 말씀드린 거고, 한 시간 좀 넘었잖아요. breathing 한 지가. 콤콤한 거 거의 없습니다. 특히 그 플로럴하고 과실 뉘앙스, 미네랄한 뉘앙스 그런 게 다 그거를 덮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좋은 내추럴 와인이에요. 그리고 입에서도 산도가 확실하게 딱 느낌을 보여주면서 과실이 충만해야 됩니다. 그 두 가지가 무조건 충족이 돼야 돼요. 우선 제가 항상 얘기하는 산도 과실은 확실히 좋고요. 특히 입안에서 좀 미네랄이 느껴져요. 젖은 돌 느낌이 좀 나거든요. 대현님께서 초반엔 콤콤하고 동물적인 향과 살짝 종이 냄새 같은 게 났는데 이제 한 시간 이후부터는 아예 없어졌습니다. 그죠? 이게 좋은 내추럴 와인이에요. 되게 만족스럽고 minerality 집중도가 높다.
음.
찬우님, 황금색 향, 레몬색 맛이다. 표현이 너무 좋은데요. 뭔가 이 두 개를 이렇게 탁 바꿨는데 너무 어, 좋아요.
제가 하고 싶던 얘기예요, 저거.
예.
어.
머스터드님이 내추럴 와인 거의 무경험자인데 첫 경험으로 괜찮을까 하셨는데, 그래서 제가 이 와인 한 겁니다. <laughs> 내추럴 와인 러버들을 위해서 이걸 준비한 게 아니고 내추럴 와인을 안 먹어본 분들한테 사실은 더 경험해보라고 이 와인을 준비한 거예요. 이거는 내추럴 와인의 극, 극초보예요. 극초보.
그리고 찬우님이 이국적인 트로피칼한 과실 느낌으로 다가온다.
음.
달달하고 nutty한 느낌이 있는데 또 입안에서는 쨍한 산도가 반전이다.
정확한 표현입니다, 진짜.
어.
<laughs> 어, 입안에서 너무 좋아. 이거는 내추럴 와인을 싫어하시는 분한테 갖다 줘도 제가 볼때 좋아할 겁니다. 이렇게 만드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닙니다. 저도 내추럴 와인을 좋아하긴 하지만 너무 막 그 쿰쿰한 거는 진짜 싫어하거든요, 저는. 근데 얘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처음에 따신 다음에 어차피 breathing 하려 그래도 조금 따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잔을 따라가지고 한번 향 맡아보시고 해보세요. 왜냐면 저도 아까 따자마자 향 맡아보고 했는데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쿰쿰한 게 있는데도 좋더라고.
음.
오히려 그게 또 복합적인 그 향이 돼가지고. 어쨌든 밸런스 좀 좋아지면서 정말 마, 맛있게 좋게 변하는 거는 한 시간 정도부터인 것 같아요. 삼십 분 tasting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딴지는 그러니까 한 시간 반이 좀 넘었어요.
음. 향이 좀 확실히 부드러워진 것 같죠?
어... 그리고 더 시원해졌어요.
음.
하얀 꽃향은 정말 계속 깔고 가는 것 같고요. 살짝 그 견과류 향 남아있고,
음. 위스키에 살짝 물탄 향? 뭘.
어...
은은한 위스키 향?
<laughs> 어.
음.
확실히 과실은 좀 시트러스 쪽이에요. 처음에는 오히려 좀 시트러스랑 노란 과실 반반이었는데 지금은 노란 과실이 좀 밑으로 내려가고 시트러스가 좀 더 강해진 느낌이고요. 상큼상큼해요, 향이. 점점 더 드라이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입안을 감싸는 살짝 그 떫음 살짝 느껴져요.
산도가 계속 세고 초반 산도랑 거의 비슷한 것 같거든요. 입안에서 과실도 완전 시트러스예요. 레몬, 라임, 오렌지까지도 아니고 시큼한 네, 그런 시트러스. 제가 지금까지 했던 와인 중에서는 산도가 가장 높지 않나 네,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저는.
어, 진짜요?
그리고 엄청 시원하고요. 네. 대현님께서 뭔가 이렇게 깨끗한 느낌의 화이트가 정말 취향인 것 같다. 그러니까 진짜 자연적인 와인인 게 확 티가 납니다, 이거는.
이게 발소네트 마을입니다.
이렇게 조금 조그마한 밭들이 언덕에 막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웅장하게 착 펼쳐져 있는 게 아니고 포도 밭들이 확 흩어져 있는데 좀 자연스럽다 그래야 되나?
음.
진짜 이 domaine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천이십 년부터 첫 빈티지 나왔다고. 그냥 엄청 소박해요. 프랑스의 시골 농가에서 만드는 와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음,
요 장소도 본인의 장소는 아니고 갤러리라고 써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뭐 아는 뭐 사진 작가님이 쓰는 공간을 좀 같이 쓰게 해주셨다 하면서 여기서 이제 tasting을 했어요.
음. 느낌 빡 오죠? 이분이 장 프랑수아 에슬러입니다. 누가 봐도 winemaker. 그래도 나름 우리 온다고 준비를 또 해놨어.
음.
막 먹을 것도 막 준비도 해주시고. 이, 이 쥐라가 프랑스에서 가장 유명한 치즈 중에 하나를 만들죠. 바로 꽁떼 치즈가 쥐라 겁니다.
초보자랑 그냥 고급자를 다 아우르는 진짜 그런 치즈거든요.
음, 치즈 중에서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 저는 꽁떼 치즈 꼽아요.
치즈.
왜냐? 화이트랑 레드 와인 둘 다 잘 어울려. 오크통을 이렇게 하죠. 여기 보이세요? 여기 부르고뉴 오크통을 사용을 합니다. 부르고뉴랑 또 뭐 이탈리아에서도 가져온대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큰 오크통도 있고요.
구나.
여기가 에슬러 포도밭입니다.
살짝 언덕이 져 있죠, 지금.
네. 아, 이게 노을 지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아, 또 가을이어가지고 이때가 시월 말이어서
지금 향이 너무 좋아요, 저는.
그래요.
음, 음,
어, 되게 구수한데요 지금? 되게 서늘하면서 구수한 향이 되게 좋다 지금은. 어, 쭉쭉 넘어가요. 그러니까 원래 내추럴 와인은 이렇게 쭉쭉 넘어가야 됩니다. 또 심지어 십일 점 오 도잖아요. 되게 편하고 막 상큼하고 시원하고 이게 내추럴 와인이에요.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한테 내추럴 와인도 이상한 냄새만 나는 게 아니고 맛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 와인으로. 만약에 내추럴 와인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시작하시면은 다르다고 생각할 겁니다. 아, 이런 게 내추럴 와인이구나, 좀 잘 만든 내추럴 와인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꽁떼 치즈 먹어보겠습니다. 어, 향이 아주 구수하니 좋네요 이거. 음. 아, 너무 잘 어울립니다 진짜. 치킨 너겟입니다. 이거 그냥 냉동이죠, 냉동. 새우 크림 파스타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 잘 어울려요. 뭐 배드민턴이나 핑퐁 하듯이 탁탁 서로 주고받는 딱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너무 좋아. 여기는 과실이 좀 부족하거든. 그 과실 여기 딱 채워주고, 얘는 뭔가 좀 녹진한 게 부족한데 그걸 얘가 딱 채워주고 서로 그냥 완전 보완제예요, 보완제.
아니, 크림 베이스랑 잘 어울립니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어, 새우도 잘 어울리네요. 그냥 새우 구이 같은 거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제 너겟이랑도 먹어봅시다.
음, 잘 어울리네요. 닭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요. 이거 후라이드 치킨하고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대신에 뭐 양념이나 그런 거 안 낸 거, 그냥 진짜 후라이드 치킨 있잖아요. 한 시간 tasting 한번 해볼까요? 벌써 와인을 연지는 두 시간이 된 거예요. 어, 과실향이 엄청 진해졌다. 시트러스인데 아까는 내가 계속 막 레몬, 라임 막 이런 것만 얘기했잖아. 근데 지금은 약간 그 껍질 향도 좀 나는 것 같고, 시트러스 플러스 견과류. 아, 지금은 과실이 진짜 거의 뭐 한 팔십 퍼센트? 예. 뭐 그런 쿰쿰한 거 전혀 없습니다. 차분해졌죠? 산도 확실히 차분해졌습니다. 아까 삼십 분 전이랑 완전히 달라요. 지금 밸런스 완전 좋아요. 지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까는 제가 삼십 분 전만 해도 산도 이거 센 겁니다, 산도 튀어요 얘기했잖아요. 지금은 안 튀어. 그러니까 안 튀는 이유가 입안에서 과실이 더 좋아져서 그런 것 같아. 삼십 분 전만 해도 입안에서 계속 되게 드라이했거든. 근데 지금은 입안에서 과실이 충만해지면서 산도를 좀 더 밸런스 좋게 만들어준 것 같고, 지금이 제가 볼 때 절, 절정인데 이거? 다 좋아요. 산도도 좋은데 너무 튀지 않고, 과실도 좋은데 튀지 않고, 무게감도 좋은데 너무 묵직하지, 너무 가볍지도 않고, 지금 너무 좋아요. 본연의 그 시원함은 계속 갖고 있고, 향은 오히려 아까보다는 좀 더 진해진 느낌이고, 이거를 좀 빨리 마시고 싶다 하면은 두 시간 열어놓고, 변화가 좀 즐기고 싶다 그러면 한 시간 열어놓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아직 한 시간 반도 안 됐는데 저희가 다 따라버렸어요. 지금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시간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됐는데 지금 아까 한 시간째부터 지금까지 계속 좋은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더 갈 것 같아요. 네, 두 시간 이상도 더 갈 것 같고, 저희는 어쨌든 한 시간 전에 미리 따놨다는 거, 그리고 decanter에다가 이제 breathing을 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정리를 좀 해보자면은 빠르게 이거를 마시고 싶다, 사람도 많고 그래서 그러면은 두 시간 열어놓으세요. 제일 좋다고 했던 그때부터 딱 마시기 시작해서 한 삼십 분? 한 시간 딱 마시면 좋고요. 그게 아니고 그냥 천천히 마시고 싶다 하시면 한 시간 정도 breathing하고 드셔도 되고, 나는 좀 내추럴 와인 좋아하고 쿰쿰한 거 상관없다 그럼 따자마자 드세요. 대신에 좀만 천천히. 그리고 나는 혼자나 아니면 둘이서 마셔가지고 뭐 와인이 뭐 삼분의 일이나 절반 남았어. 다음날 드셔보세요. 다음날 드시면 또 다를 거예요. 정말 잘 만든 내추럴 와인을 보여드리고 싶었다. 그냥 냄새나고 이런 게 아니고 산도 좋고 과실 좋고, 근데도 이거는 내추럴 와인이야, 요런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내추럴 와인에 대한 안 좋은 추억, 또 선입견을 갖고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이제 좀 누가 먹어도 맛있는 내추럴 와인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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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의 뭐 그런 이상한 냄새 거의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아직 수량이 남아있으니까 주문하셔도 되고 편하게 네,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랜선 테이스팅은 여기까지입니다.